그리고 그때 십오 대 대선, 십육 대 대선에서 이런 가짜뉴스로 선전선동을 일삼았던 장본인, 가짜뉴스 전문 국회의원이 지금 민주당 의석에 앉아 있습니다. 제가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두 번 다 사면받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선거공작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부정하는 중대범죄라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시죠?
누구나 그렇게 생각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중대범죄가 바로 지난 대선에서 일어났습니다. 대선 육 개월 전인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오일 날 대장동 사건의 주범인 김만배와 신학림 전 언론노조위원장은 윤석열 후보가 이천십일 년 부산저축은행 사건 수사 때 대장동 대출 브로커 조모 씨를 만나 커피를 타주고 사건을 무마했다는 허위 인터뷰 녹음 파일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대선 삼 일 전에 김만배의 인터뷰 녹음 파일은 인터넷 매체 뉴스타파를 통해서 보도가 되었고, 이를 케이비에스, 엠비씨 등이 대대적으로 보도하면서 가짜 뉴스를 확산시켰습니다. 그 내용 잘 알고 계시죠?
음, 관련한 부분에 대해서 검찰이 현재 수사 중입니다.
게다가 민주당과 이재명 후보는 이러한 가짜 뉴스를 이용해서 대장동 사건은 이재명 게이트가 아닌 윤석열 게이트다, 이렇게 거짓 선동을 일삼았습니다. 장관님, 통상 인터뷰는 즉시 보도하는 것이 상례죠.
제가 언론인은 아니, 아니니까 거기에 대해서 평론은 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대선 육 개월 전에 했던 인터뷰를 대선 삼 일 전에 보도를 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그 의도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런 점까지 잘 고려해서 검찰이 투명하게 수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보기엔 이렇습니다. 이천십일 년 구월 대장동 게이트가 터졌지 않습니까? 여기에 당시 이재명 삼, 성남시장의 관여 의혹이 제기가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이거를 모면하기 위해서 김만배가 가짜 녹취 파일, 뉴스 파일, 인터뷰 파일을 만들었어요. 근데 왜 그 당시 공개하지 않았냐 하면은 그 당시에 보니까 대선 판도가 어디로 갈지 불투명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선거가 임박할수록 선거 결과를 장담할 수 없게 되자 선거를 불과 삼 일 앞두고 가짜 녹취 파일로 공작을 시도했던 것입니다. 왜? 왜 그랬을까요? 삼 일이라는 시간 동안에 그 뉴스 내용의 진위를 판단할 수 없게, 판명할 수 없기 때문에 이를 이용했던 겁니다. 어떻습니까? 제 그 생각이.
그런 부분까지 포함해서 검찰이 잘 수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선거 공작의 실체가 드러나고 있어요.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이런 공작에 대해서 법무부 장관으로서 입장이 뭔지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의 입장과 같을 것 같습니다. 선거 공작이 실제로 어, 있었으면 중대범죄고요. 그 부분을 잘 밝혀서 어, 가부 여부를 잘 검찰이 판단해서 엄정하게 책임을 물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민주당에 의한 선거 공작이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십오 대 대선 때 김대업 병풍 사건 떠올려보면 자명해집니다. 또 십육 대 대선에서도 이회창 후보가 최규선으로부터 이십만 달러를 수수했다라고 또 민주당이 허위, 가짜 선전선동을 합니다. 이십 년 전에 조작 녹취 테이프가 오늘날의 조작 녹취 파일로 바뀌었지만은 가짜 뉴스를 대대적으로 유포하여 선거판을 뒤집으려 했던 정치공작 그대로인 것입니다. 그때도 민주당이었고 현재도 민주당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십오 대 대선, 십육 대 대선에서 이런 가짜뉴스로 선전선동을 일삼았던 장본인, 가짜뉴스 전문 국회의원이 지금 민주당 의석에 앉아 있습니다. 제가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두 번 다 사면받았습니다. 장관께서는 이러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부정하는 선거공작에 대해서 철저히 수사해서 엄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이 사안 자체로 제가 말씀드릴 건 아닙니다만 어, 이런 뭐 어떤 가짜뉴스 유포라든가 선거 공작 같은 것이 어, 흐지부지 제대로 처도, 처벌받지 않고 넘어가니까 정치 경제적으로 남는 장사가 되고 반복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반드시 어, 투명하게 수사해서 엄정하게 책임을 어, 검찰이 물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